이야기가 있는 디씨와이 통통 생활교리, 통통 생활교리 오늘 그 네 번째 순서는 미사 이야기입니다. 삼위일체 하느님과 나누는 친교는 모든 축복의 기초입니다. 이 친교는 미사 전례를 통해서 정점을 이루고 있습니다. 하느님의 백성인 교회는 주님의 만찬인 미사에 함께 모여 그리스도의 대리자인 사제가 주례하는 주님의 기념제인 성찬의 희생제사를 거행하도록 불리움을 받았습니다. 전례의 근원은 하느님이십니다. 하느님께서는 성부, 성자, 성령께서 주시는 기쁨을 통하여 우리에게 축복을 주시기 위해 하느님의 사랑, 곧 영원한 천상잔치에 우리를 초대하십니다. 하느님의 백성인 교회 공동체는 나를 기억하여 이를 행하여라 하신 주님의 초대에 응답하기 위해 미사 전례에서 함께 모입니다. 교회 공동체는 미사를 생명의 원천으로서 받아들이며 여기서 거행되는 성찬례를 통하여 하느님께 속해 있는 자신의 정체성을 확인합니다. 교회의 본 모습은 거룩한 신비를 기념하는 이 성찬례를 통해 가장 잘 드러납니다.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한 분이신 하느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현존 안에서 사는 것과 성체성사를 통해 그리스도와 일치를 이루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기서 너희는 나를 기억하여 이를 행하여라 라는 표현은 제사를 통한 기념을 의미합니다. 제사는 사람들 가운데 영원히 현존하시는 하느님께 대한 감사와 찬미를 나타내는 의식을 의미합니다. 기념하다라는 뜻을 지닌 라틴어 동사 아남네시스는 이스라엘의 제사의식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개념의 하나로서 이스라엘 백성의 이집트 탈출의 해방 사건에서 선사된 하느님의 충실한 약속을 기념하는 제사를 의미합니다. 이는 단순히 일회적인 기억이 아닌 지금도 진행하고 발전 중이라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미사는 하느님께 드리는 가장 완전한 기도인 동시에 감사와 속죄, 기원의 의미를 담고 있는 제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사 참례는 그 어떠한 기도나 열심한 신심 활동보다 탁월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미사는 시작예식, 말씀전례, 성찬전례, 마침예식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특히 말씀전례와 성찬전례, 이 둘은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신자들은 미사 중에 마련된 하느님의 말씀의 식탁과 몸의 식탁에서 가르침과 양식을 얻게 됩니다. 성찬의 희생제사에 참여하는 신자들은 신적 희생제물을 하느님께 바치며 자기 자신을 그 제물과 함께 봉헌합니다. 그리스도의 몸을 받아 모신 신자들은 이 지존한 성사로 적절히 드러나고 하느님 백성의 일치를 구체적인 방법으로 보여줍니다. 하느님의 백성인 교회 공동체는 영성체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모심으로써 하느님 안에서 영적인 친교를 이루게 됩니다. 그런데요, 마음 안에 이런 소리들이 있다는 그 자체는 우리가 하느님께 속해 있다는 뜻이 아닐까요? 하느님과 우리 사이에 이미 형성되어 있는 사랑을 수정하고 보완해가는 과정이 아닐까요? 사람이 숨을 쉬며 생명을 유지하듯 교회도 전례 거행을 통해 숨을 쉬고 생명을 유지합니다. 하느님은 매일같이 교회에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으시고 당신 말씀과 성사를 통해 교회에 새 생명을 선물하십니다. 하느님의 사랑을 이미 느낀 사람은 기쁜 마음으로 전례에 참석합니다. 때때로 아무것도 느끼지 못할 때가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례에 참석하는 사람은 하느님께 신의를 내보이는 사람입니다.
하느님께서는 당신 백성에게 영원한 생명을 약속하셨습니다. 이 약속은 인간에 대한 하느님의 충실성에 그 기초를 두고 있습니다. 한편 하느님께 대한 우리의 충실성은 그분께서 항상 우리와 함께 계심을 믿고 의탁하며 자기중심적인 사랑에서 벗어나 이웃을 향한 사랑의 실천을 통해 드러납니다. 우리가 하느님께 속하면 속할수록 우리의 마음과 정신은 그분이 사랑하시는 세상으로 향하게 됩니다. 이는 하느님의 백성들이 그리스도의 몸을 중심으로 나누게 되는 친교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세상에 파견되는 모습이기도 합니다.